오늘 소개해드릴 바닷가 부동산은 포항 북구 방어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바다 전망은 어느 정도 나오는 토지고요. 보시는 것처럼 컨테이너 시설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비닐하우스도 되어 있고 수도까지 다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. 기본 성토가 다 되어져 있는 토지라서 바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. 도로에서 약 50m만 올라오시면 돼서 진입하기 편리하고요. 그리고 바다 전망은 직선거리로 160m, 그리고 바다까지 내려가는 거는 도보로 약 250m 정도 걸어 내려가시면 됩니다. 현재 토지는 농림지역이고요. 농업진흥구역 안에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고요. 체류형 쉼터 설치하시고 세컨드하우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토지에서 바라보는 바다 전망도 나쁘지 않고요. 그리고 진입하는 도로도 가깝고 그 향후 올 하반기에 개통 예정인 월포 IC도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. 현재 554평이고요. 답으로 되어져 있고 매매 금액은 1억입니다. 그럼 평당 약 한 18만원 정도거든요. 그 정도로 구입을 하셔서 바닷가 세컨드하우스로 쓰시기에 바닷가 놀이터로는 괜찮아 보입니다. 그 밖에 궁금하신 부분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잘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바닷가에 관련된 땅과 집 최선을 다해 컨설팅을 해드립니다. 저희 신포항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바닷가만 중개를 하고요. 위치는 포항 오도해수욕장 입구에 위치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